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! 어, 오셨어요?
아, 수석님.
어, 뭐야, 안경.
어, 안경도 벗으시고.
안경 벗으시니까 멋, 신하균 닮았다.
신하균 닮았네.
어, 오늘은 드디어 결전의 날입니다.
와, 근데 진짜 페이스 워커는 제일 제일 잘 되신 것 같아요.
진짜. 아, 잘생기셨다.
어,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아,
아, 고생하셨습니다. 아, 그래서 아, 이게 나도 멋있었어.
아, 운동하고 있었어요. 아, 운동.
화이팅 한번 하시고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아마추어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데요. 관객들한테 좀 더 멋있는 몸, 또 멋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
공항에서 가족들을 맞이했을 때 짠! 하고 멋진 모습으로.
아, 마지막 이십 대를 이렇게 보낼 수 없다. 마지막으로 한번 몸을 만들어 보자.
아, 이건 아마 우리 셋이 다 같이 공감할 거예요. 물을 못 먹으니까 어, 배도 안 고프고 갈증만 나고 그런 상황이 이제 일주일 정도가 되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그때부터 다들 이제 표정이 안 좋아지고 <laughs> 웃지를 못하고 아파 보이고.
다이어트 시작하고 아, 딱 일주일 정도 있다가 휴가 기간이랑 겹쳤어요. 또 여행의 꽃이 사실 음식인데 팔 박 구 일을 가는데 이 식단을 조절하려고 하니까 되게 힘들더라고요.
추석 때 되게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가족이 다 모였을 때 소고기, 돼지고기 아. 구워서 이렇게 먹는 그런 날이 있었는데 그날 아, 정말 힘들었습니다. 식단을 포기해야 되나? 직급이 좀 높다 보니까 제가 한마디 하면 애들이 긴장하더라고요. <laughs> 수석님, 탄수화물 부족 현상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안 그러려고 그래도 민감해지고 날카로워지는 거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좀 미안하게 생각하고 그래도 끝까지 응원해주고 또 지원해준 팀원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먼저 기간이 이 개월 정도밖에 안 됐고요. 피티 횟수도 다른 바디프로필 찍으시는 분들보다 좀 현저히 적었습니다. 여건이 어떻든 결과는 만들어내야 되니까요. 난이도를 빨리 높이는 방법을 선택을 했고요. 식단이나 운동이 이제 다른 분들에 비해서 굉장히 힘들고 고됐을 텐데 세 분 다 굉장히 잘 따라 주셔가지고 제 생각보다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.
선생님께서 이제 운동 방법을 많이 알려주셨어요. 하다 보니 이제 어떻게 이제 힘이 들어가는지, 힘을 줘야 되는지, 어떻게 운동해야 되는지 방법도 알게 됐고.
초반에 습관 잡는 게 좀 중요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트레이너 쌤이랑 주 사 회 피티 이렇게 잡으면서 좀 횟수를 많이 늘려서 시작을 했고요.
이게 코치가 없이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또 잘못된 습관도 들고 또 옛날 운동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제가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. 교정하는 데 좀 더 힘을 쏟았고요.
와, 와 진짜.
야, 이게 이렇게 맛있었냐?
아, 너무 맛있다.
두 개?
참 힘든 어, 도전이었습니다. 저는 여행도 두 번이나 갔다 오고 어떻게 보면 실패의 순간도 많았죠. 근데 어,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고 계속해서 내일 또 하면 되지, 지금부터 하면 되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속해서 도전해 나가는.
사실 두 달 동안 얼마나 바뀔 수 있을까 싶긴 했어요. 근데 지금 주변에서도 금방금방 알아봐 주실 수 있을 정도로 큰 변화를 지금 겪고 있는데, 일단 움직이시면 두세 달 안에도 이렇게까지 바뀔 수 있다는 점, 시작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이제 나이를 먹어가면서 어, 새로운 도전들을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은데, 내향적인 저도 이제 도전해서 끝까지 완주해내고 목표를 달성했습니다. 롯데건설 시니어 분들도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오늘 찍힌 거 봤을 때 <laughs> 진짜 뿌듯하더라고요. 좀 더 열심히 할 거리라는 약간의 그 아쉬움도 좀 남았지만
특히나 셋이 찍은 사진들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
와, 이게 되는구나. 이게 운동을 하다 보면 진짜 지치고 힘들 때가 오더라고요. 그때 가족하고 영상통화를 하면서 힘을 많이 얻었던 것 같습니다. 가족의 그런 응원과 사랑만한 게 없더라고요. 아니, 딸내미가 아빠 응원해 하면서 사진을 보내줬었거든요. 그걸 보고 힘을 냈었습니다. 안녕! 아빠 이제 끝났어! 못 알아보겠지?
멋있다. 진짜 대단한 것 같아.
아, 아빠 엄청 용기 낸 거야, 아마. 어.
최고.
오빠 바디프로필 준비하느라 고생 많았어.
어, 센터에서 운동을 할 때 이제 트레이너 선생님께서 가끔 이렇게 찍어주세요. 근육 움직임이나 이런 걸 같이 보면서 해주시는데 저한테 없었던 모습이 이제 보이니까 정말 뿌듯하더라고요. 내가 노력으로 이제 만들어낸 거다 보니까 말로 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.
저 트레이너 쌤이 되게 엄하신 편이에요. 그런데 좀 어, 어느 날은 이제 하체를 하는데 힘이 많이 늘었다 이러면서 이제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. 근데 그게 진짜 극찬이잖아요, 사실.
칠십사 일이 저희 이제 도전 기간이었는데 한 오 일 정도 빼고는 거의 매일 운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제 스스로에게 되게 뿌듯하고 또 칭찬해주고 싶습니다.
아, 저는 사실 트레이너 쌤들의 도움을 엄청 많이 받았어요. 중간에 사실 너무 힘이 들고 당이 떨어져서 초콜릿을 먹었는데 제가 그날 <laughs> 이실직고 했거든요. 하체를 두 시간 시키시더라고요. <laughs>
힘들었던 순간에 항상 이제 집에 가서 잘 생각하면서 그렇게 버텼던 것 같고요. 저는 오늘 이 날을 되게 많이 떠올렸어요. 이 날에 내가 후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그걸 계속 저는 떠올렸던 것 같아요. 살이 빠지고 이제 쉐입이 좋아지면서 옷핏도 좋아지고 피부도 많이 좋아지고 좀 자존감도 많이 올라간 것 같고.
먹는 걸 진짜 좋아해서 좀 스트레스나 이런 걸 먹는 걸로 되게 많이 풀었어요. 근데 건강하게 먹는 법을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.
또 대외 영업을 하는 업무를 하다 보니까 되게 저녁 약속이 거의 일주일에 한 네 번? 많게는 다섯 번씩 있었는데 일단 그거를 딱 끊어내고 나니까 일단 몸이 엄청 건강해졌고요. 그걸 느꼈어요. 원래 이런 몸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구나. <laughs> 이게 정상적인 우리의 그 생활이구나 라는 걸 깨달았거든요.